안녕하세요. 메가시터공감 채널입니다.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되는 밤 47번째 이야기로 인사드립니다. 우리 모두 한번 떠올려 볼까요? 약속을 지키겠다고 했지만 결국 그러지 못했던 순간, 스스로 다짐한 목표가 있었지만 실행에 옮기지 못했던 기억, 다른 사람에게 조언을 했지만 정작 나는 그 말대로 행동하지 못했던 경험. 우리의 말과 행동은 왜 이렇게 쉽게 어긋나는 걸까요? 말과 행동의 불일치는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깊은 심리적 이유를 가지고 있습니다. 인지부조화는 내가 믿는 것과 실제 행동이 다를 때 느끼는 불편함입니다. 사회적 압력은 기대에 맞추려다 보니 말과 행동이 어긋나는 순간을 예를 들 수 있습니다. 자기기만과 합리화는 스스로를 보호하려는 본능적인 반응입니다. 도덕적 위선은 내가 옳다고 믿으면서도 정작 실천하지 못하는 심리입니다. 우리는 때때로 스스로를 속이기도 합니다. 그때는 어쩔 수 없었어. 다음엔 꼭 지킬 거야. 사정이 있어서 그랬어. 그렇게 우리는 불일치를 합리화하며 살아갑니다. 하지만 중요한 건 그 불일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용기입니다. 내가 왜 이런 선택을 했는지 솔직하게 돌아보고 내 마음속 깊은 이유를 들여다보고 앞으로 더 진실된 삶을 살기 위한 작은 실천을 만들어가는 것. 우리는 완벽할 수 없습니다. 하지만 말과 행동을 조금 더 가까운 거리로 맞추려고 노력하는 것, 그것이야말로 삶을 더 의미 있게 만드는 과정입니다.
오늘 하루 나는 얼마나 솔직한 삶을 살았을까요? 지금 깊은 숨을 들이마시고 오늘을 마무리해 보세요. 오늘도 정말 수고하셨습니다. 편안한 밤 보내세요.